사진 찍기 딱 좋은 날인데 뭔가 좀 부족해. 도대체 이유가 뭐지?
갬성이 부족한 것 같은데?
그래, 갬성. 응? 아, 아니 넌!
내가 바로 그 소니 최고의 프리미엄 단렌즈 오십 지엠이다.
근데 갬성을 어떻게 표현한다는 거야? 또 어디 멋진 데를 가야 하나?
내 오십 밀리미터 화각에 에프 일 점 이 조리개가 일상의 갬성을 끼얹어줄 거야.
개꿀인데. 호, 그럼 나도 멋진 갬성 작가가 될 수 있을 듯. 오케이 오십 지엠, 너 내 동료가 되라.
콜!
대구경 렌즈인데 대박, 작고 가볍네.
가볍지?
역시 지엠 렌즈답게 버튼 다 있고.
고정 버튼이 위에도 있어 세로로 찍기 편하다고. 끝내주지?
후드 장착?
오, 간지 작살.
밸런스 예술. 디자인 잘 빠졌다. 착하게 된 느낌.
오늘 내 매력에 푹 빠지게 해주지. Here we go!
멋진 갬성 사진 찍으러 가보자.
Go go go!
자, 뭐부터 찍어볼까?
조리개 일 점 이 세팅했어? 일 점 이, 일 점 일, 일 점 이.
에프 일 점 이로 조리개 세팅하고 에프 일 점 이의 장점은 역시 멋진 보케지.
빗망울이 예술이지.
이렇게 그늘진 곳에서도 오십 밀리미터도 건물같이 큰 배경사진도 가능해?
그림같이 나오지. 화각이 좁긴 해도 그 특유의 느낌이 있다고.
오히려 좋아! 이야, 담정이 마치 artwork인걸?
포즈 취하시고.
잡지 속 모델 같지?
여기 들어가 보자. 여기 좁고 낯선 골목에서 생각지도 못한 멋진 포토 스팟을 만날 수도 있거든. 어때 어때?
꼭 숨겨진 마법의 가게 같아. 마침 또 햇살이 화보의 주인공이 된 기분. 어두운 곳에서의 촬영은 어때? 나도 터널에서 분위기 있는 사진 찍어보고 싶었다규.
빛이 부족해도 에프 일 점 이의 밝은 조리개가 해결해 줄 거야.
하, 고뇌하는 청춘.
멋져. 스트릿 감성 좋아해?
오, 여기 마치 구십 년대 엘에이 같아.
Hello everyone. Street 감성에 스케이트보드를 빼놓을 순 없지. 포즈 취해봐.
멋지게 타주겠어.
아니, 타지 말고 보드 들고 포즈만.
야호! 간다!
지, 진짜 타는 거야?
흐악! 점점 빨라진다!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오.
유후! 개인기 장렬!
그, 그만해. 내가 다 부끄러워.
순간 포착! 마무리도 멋지게 잘 찍어줘!
이야, 보드 탈 시간에 폼 잡는 연습만 한 듯.
다음 장소로 이동하실게요.
같이 가.
오십 지엠은 최고의 인물 렌즈라고 들었는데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막 찍을 수도 없고 아쉽다. 힝.
그럴 줄 알고 모셨지. 저길 보라고.
저기? 으악! 우와! 눈부셔! 대박! 가까이서 보니 더 예쁘다. 여신이다, 여신.
어렵게 모셨어. 인사해.
안녕하세요. 알파세븐 씨, 아니 알파세븐 마크포입니다.
반가워요, 알파세븐 마크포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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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촬영 잘 부탁드려요. 그럼 사진 한번.
떨지 마.
어머, 너무 가까워요.
제, 죄송합니다. 최소 초점거리가 짧아서 그만. 괜찮아요.
진정하라고. 알파세븐 마크포.
그럼 간단하게 한 컷.
와, 잘 나왔는데?
그럼 본격적으로 촬영해 볼까요?
네, 좋아요.
출발!
아우, 떨린다.
잘할 수 있어.
여기 앉으시면 제가 예쁘게 담아드릴게요. 여기 꽃밭의 꽃보다 아름다우세요.
피부가 화사하게 잘 나왔다. 이뻐.
공간감도 줘볼까?
부드러운 배경 흐림.
이번엔 다른 느낌으로.
인물 색감 좋지.
화질도 끝내준다. 사진 욕구가 뿜뿜 솟아올라.
사진에서 꽃향기가 나는 것 같아.
멋진 유채 꽃밭이에요.
뭐야, 둘이 언제 그렇게 친해진 거야?
넓게 펼쳐진 꽃밭을 배경으로.
내 에프 일 점 이 조리개는 인물을 마법같이 돋보이게 하지. 얕은 심도의 배경 날림으로 인물에 더 집중할 수 있어.
와, 영화의 한 장면 같아. 어때요? 사진 마음에 들어요? Good good, 마음에 들어요. 칭찬해. 하이파이. 짠! 인물사진 찍기 딱 좋은 매직아워에 멋진 언덕에서 오십 지엠으로 아름다운 사진을 찍어볼게요. 너무 기대돼요. 스타트!
이 시간대엔 저절로 감성에 젖게 되는 것 같아.
황금빛 햇살이 더 감상적이게 만들어.
인물사진 팁! 인물 촬영 때 다양한 소품을 더하면 사진에 색다른 느낌을 줄 수 있어.
바람개비가 사진의 다채로움을 더해준다.
다음은 사탕! 작고 가벼워서 언제 어디서든 쉽게 소품으로 활용 가능하지.
사진의 집중도가 높아졌어.
작은 사탕 하나만으로도 사진이 재밌어져.
사탕의 달콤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
그리고 비눗방울.
우와, 비누방울이다.
뭐해, 셔터 안 누르고.
아차차, 사진 찍는 중이었지?
아련해.
너무 좋다.
더 멋진 비눗방울 씬을 위해 준비했어. 비눗방울 전동건!
역시 요즘은 템빨이 대세지. 이야, 진짜 사진이 더 몽환적이 됐어.
이렇게 쏟아지는 비눗방울 속에서도 인물 초점을 잘 잡을 수 있을까?
걱정 마. 나 알파 세븐 마크 포의 빠르고 정확한 아이에이에프는 비눗방울 세례에도 완벽하게 인물 촬영을 가능하게 한다고.
우와.
거기다 아름다운 일 점 이 조리개의 배경 흐림에 내 소프트 스킨 효과를 더하면 후보정 없이도 이렇게 밝고 아름다운 모습의 인물을 담을 수 있어.
와, 여친에게 칭찬받을 수 있겠다.
감성적인 인물 촬영에 역광도 빠질 순 없지.
역광엔 나노 에이아이 코팅 투의 뛰어난 플레어 억제력이 눈부신 순간을 고스란히 담게 해줄 거야.
와, 아름다운 순간이야. 고마워요, 여신님. 덕분에 인생샷 남길 수 있었어요. 또 만나요.
세상은 멈춘 듯 느리게, 때론 잡기 어려울 정도로 빠르게 흘러가지.
응, 그렇게 흘러가는 세상 속에서도 놓치고 싶지 않은 순간을 만날 때가 있어.
그 순간순간들을 억지로 잡으려 하지 말고 그저 또렷하게 바라봐봐.
그럼 훗날 시간이 흘러도 영원히 네 안에 남게 될 거야.
우리 모두 그렇게 일상의 흔적을 남기며 살아가는 것 같아.
그렇게 남은 흔적들이 내게 멋진 순간을 찾게 해줄 거야.
멋진 순간을 영영 못 찾으면 어쩌지?
멋진 순간이란 사실 별거 없어. 지금 이 순간을 충실하게 느끼는 것 자체가 멋진 순간이 아닐까?
혹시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까?
바로 이 순간이지. 걱정하지 마. 멋진 순간은 항상 우리 곁에 있어. 이 순간을 마음에 담아봐. 그럼 세상이 감성적으로 보일 거야. 오늘 그랬던 것처럼.
Just know you're all I need. So when you're feeling blue, with a weight on your chest, I can feel it too. I'll take your worst and the best. I'll be there for you, like you're there for me. 'Cause you are all I need. All I need. I need. How do I say how much you really mean when I can't find no words to speak? Just know you're all I need. You're all I need. Oh, you're all I need. Oh, mm. You're the wind in my sails. You're the pull of the sea. You're the wish in the well, and my faithful belief. If the whole wide world was offered to me, still you'd be all I need. Oh, you'd be all I need.